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1월부터 필사 스터디를 시작을 하였는데요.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라는 책의 중국어판을 여러분들과 같이 필사 스터디를 하고 저는 이제 이 책을 강의를 간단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올해 목표로 이 강의를 매일 올리는 것을 목표로 세웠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매일매일 인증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한 페이지씩 필사 스터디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한 장씩 쓰시고 저도 그거에 대한 강의를 간단하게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我们多面的人性, 다면적인 인성, 어떤 사람의 어떤 모습을 나타내죠. 我们多面的人性，在这个故事中, 이 이야기에서는 4개의 허구적인 역할이 있는데요. 허구의 어떤 존재하지 않는 이라는 뜻이죠. 이 소설 속에는 4개의 허구의 역할이 있습니다. 虚构的角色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원래는 여러분들 이 발음을 먼저 배우셨죠? 角色, 여기서는 角色, 虚构, 허구적인 虚构 일성사성입니다. 两只 양서로 쓰였을 때 일성이에요. 两只小老鼠秀秀、聪聪和两个小矮人哼哼、唧唧 두 마리의 조그만 쥐인 쇼쇼랑 총총 그리고 두 명의 작은 키가 작은 小矮人 흥흥과 찌찌가 있습니다. 그들은 대표하였는데요. 대표합니다. 뭐냐면 他们代表了我们人性中简单的一面和复杂的一面. 그들은 우리 인성에서 사람의 어떤 모습 중에서 간단한 면과 복잡한 면을 대표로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사는 사람과 뭔가 복잡하게 하는 사람이란 거죠. 그게 복잡하다는 것이 뭐 나쁘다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저도 이 책을 읽어봐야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봐야 알겠지만 아무튼 제가 이해하는 바를 조금씩 설명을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조되다 보니까 이 부분을 강조하면 조금 더 생동감 있게 느껴지는데요. 我们人性中简单的一面和复杂的一面，不管我们的年龄、性别、种族, 종족할 때는 삼성이에요. 여러분들 사성도 있죠. 심다라고 했을 때 种田 밭을 심다. 네, 이렇게 순서를 쓰시면 안 돼요. 제가 잘못 썼어요. 种田. 네, 이렇게 쓰셔야 되죠. 种田. 그때는 사성이고요. 여기서 종류 뭐 이럴 때 종족이죠. 삼성으로 읽어주셔야 됩니다. 种族和国籍如何, 如何는 怎么样이란 뜻이죠, 여러분들. 뭐 문어체이지만 그래도 꼭 아셔야 되는 거고 굉장히 어려운 표현도 아닙니다. 그래서 꼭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뭐뭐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나이, 성별, 종족과 국적이 어떠하든지 간에 이렇게 하시면 되죠. 怎么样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는 모두 不管이랑 都가 이제 한 세트로 같이 나오죠. 我们都能从 개사 뭐 쓴지 한번 보세요. 그들에게서 할 때 뭐뭐로부터라는 의미의 개사 从他们身上找到自己的影子, 자신의 影子 그림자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어떤 보편적인 모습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이와 종족과 성별과 그런 거랑 상관없이 전부 다 이 네 가지 캐릭터에서 우리가 가진 모습들을 찾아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有时候 때로는 我们会像秀秀, 秀秀처럼 像 뭐뭐처럼이죠. 秀秀처럼 及早, 及早. 여기 보시면 비슷한 표현으로 及时 이성 이성이 있어요. 보시면 네, 及时. 그 다음에 여기서는 及早, 及早 제때 빨리란 뜻이죠. 제때에 嗅出 XIU 지금 캐릭터 이름이 쇼쇼인데요. 냄새를 잘 맡는 애가 쇼쇼입니다. 그래서 후각이라고 하면 뒤에다가 그 감각할 때 각자 붙여서 嗅觉라고 하면은 후각이란 뜻이죠. 냄새를 맡아내다라고 해서 요 방향보어 쓰였어요. 嗅出变化的端倪 변화의 실마리를 냄새를 맡을 수가 있고요. 혹은 누구처럼 或者像匆匆처럼 立刻 바로란 뜻이죠. 马上이란 거랑 같은 의미죠. 马上采取行动 행동을 취하다, 액션을 취하다. 이 총총처럼 총총이란 것은 굉장히 빨리 이루어지는 걸 총총이라고 해요. 한국말로 그런 말이 있나요? 총망하다란 말인데요. 총망的이런 표현이 있죠. 중국에서는. 그래서 뭔가 빨리 액션을 취하는 애를 총총이라는 이름을 지은 거죠. 총총 或者像匆匆立刻采取行动 혹은 或者像哼哼哼哼처럼担心事态变得更加糟糕而否认抵制变化 혹은 哼哼처럼 사태, 어떤 이 사건이 일어나는 일이 더욱더 terrible하다, terrible, 糟糕 심해지다. 그것을 걱정하여, 그리하여 뭔가 이 연결되는 느낌, 뭐뭐로 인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in하고 r하고 같이 쓰이는 거 보셨죠? in 뭐 여기서 글자 잘못 썼는데요. 이거 아니라 요거 쓰셔야 되죠. R, 네, 요거 쓰셔야 돼요. in 什么什么 r 什么什么. 그래서 이 뒤에는 이 결과를 나타낸 거예요. 앞에는 원인, 이것 때문에 뭐 한다? 뒤에는 결과. 변화를 부인하거나 제재한다. 이 제재하라는 것은 경제 제재, 제재가 아니에요. 글자가 다르죠. 요건 뭔가 보이콧하다, 거부하다 이런 의미예요. 抵制,抵制. 네. 或者像哼哼担心事态变得更加糟糕而否认 부인한다 뭐를 두 가지예요. 이 변화에 대해서 부인하고 이제 거부하다, 보이콧하다, 否认 이 발음도 주의해 주세요. 否认抵制变化 혹은 或者像积极처럼 변화가 더욱더 좋은 생활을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어떠한 사실을 알게 되고 배우게 된다. 여기서 끊어주셔야 돼요. 或者像积极发现变化可以带来更好的生活后 뭐뭐 한 사실을 알게 되고 나서 뭐뭐 하는 법을 배우다. 学会怎么怎么样及时的 제때 적시에 재빨리 做出调整 조정을 하게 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들 작문하실 때 뭐뭐 하는 법을 너는 이렇게 해서 남을 뭔가 体谅别人 다른 사람을 뭔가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는 법을 배워야 되라고 작문을 제가 많이 내드렸는데요. 고급반에서도 그렇고 항상 방법이라는 명사를 계속 붙이시더라고요. 붙이시면 안 돼요. 学会什么什么你要学会体谅别人 다른 사람을 体谅하는 법을 배워야 돼라고 했는데 아 나는 안 하는데 라고 하셔도 꼭 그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100% 맞는 것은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내가 문법적으로 발음에 있어서나 틀리지 않나 경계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学会及时的做出调整 조정을 하다, 做出判断 판단을 하다, 네, 做出什么什么决定 결정을 하다 이럴 때 같이 쓰이죠. 그래서 조정이라는 것이 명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이지만 이렇게 쓰면 조금 더 약간 문어체적인 느낌, 두 글자씩도 맞춰주니까 보기가 좋죠. 做出调整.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방면, 면을 선택하던지 간에 아까 전에 不管도 같이 썼죠. 不管我们选择哪一方面，我们都有一个 우리는 모두 한 개의 都有一个共同的目标 공통적인 목표가 있어요. 뭐냐면 미궁에서, 미로 같은 곳에서 在迷宫中找到出路 어떤 미로에서 출로, 나가는 어떤 출구를 찾아가지고 그렇게 함으로써 더 나아가 从而在这个变幻莫测的时代 변환막측한이라고 해서 변화무쌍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变幻莫测 다 사성사성이고요. 막이라는 것은 부정을 나타내요. 막. 여러분들 고전극 많이 보시면 하지 마라라고 했을 때 莫라는 것을 붙여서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어떤 예측을 할 수 없다. 부정하는 거죠. 变幻莫测, 변화무쌍하다. 变幻莫测的 시대에서 품위에 성공하는 어떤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하나의 공통적인 목표가 이제 뭐예요? 바로 미궁에서 출구를 찾고 더 나아가 이 변화무쌍한 시대에서 품위에 성공하는 것이다. 품위라는 것은 이 사람은 품위가 있다. 옷 입는 게 품위가 있다. 이 사람이 인성이 품위가 있다. 그런 뜻이 아니고 테스트, 맛보다라는 거죠. 맛보다. 테스트, 뭔가 음식을 먹어서 이 맛보는 것에 성공하는, 하고자 하는 이런 목표가 있다라고 해서 저희 책 제목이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어떤 치즈에 대한 어떤 자신의 목표라던가 견해라던가 이런 게 다 다를 수 있대요. 내가 가지고 싶은 치즈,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던 치즈를 누구한테 뺏겼을 때라던가 아니면 치즈가 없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변화에 어떻게 대응해 가야 되느냐, 이런 것에 대한 내용을 알려주는 책인데요. 그러면 이제 치즈를 맛봐야 되잖아요. 근데 치즈를 계속 가지고 싶고 배도 고프고 치즈를 먹어야 되는데 맛보지 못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목표를 항상 세우는 거예요. 무슨 목표예요? 뭔가 눈앞 이제 바로 코앞도 안 보이는 정도로, 그러니까 굉장히 미망한 그런 상태에서도 나가는 출구를 찾아가지고선 빨리 치즈를 맛봐야 된다는 거죠. 테스트에 성공하다 라고 해서 品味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동사죠.
品味하는 것에 성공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在迷宫中找到出路，从而在这个变幻莫测的时代品味成功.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제가 간단하게 오늘 한 페이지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앞으로는 이거보다 훨씬 내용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시간이 좀 많이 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참여해 주시면 저도 여러분들이 필사 스터디에 매일매일 인증해서 성공하듯이 저도 매일매일 이렇게 인증의 개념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스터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